이 해령의 위치가 변해요? 변하진 않아요? 변하지는 않죠. 해령의 위치가 변하진 않잖아요. 해령이 다른 데로 가버리는 건 아니잖아요. 한 지점에서 계속 발생을 했었을 거 아니에요, 결국에는. 그지? 그런데 복각이 어느 거는 마이너스고 어느 거는 뭐예요? 플러스로 나왔다 라는 소리는 결국에는 뭘 나타냅니까? 정자기, 역자기로 봐야 되겠죠. 그쵸? 그럼 이때가 언제예요? 처음에. 지금 해령에 가장 가까이 붙어있는 A가 복각이 마이너스 육십오 도래. 그리고 이때가 언제예요? 정자기죠. 그러니까 정자기 때 복각이 마이너스 육십오라는 소리는 뭐예요? 남반구에 있는 겁니까? 북반구에 있는 겁니까? 남반구에 있다라고 봐야 되겠지, 결국에는. 그죠? 네. 그 다음에 그러면 이 해령 자체가 어디에 있는 거예요? 남반구에 있는 거니까 복각이 육십팔 도가 되는 B지점은 언제? 역자기 때죠. 자극이 바뀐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복각이 바뀐 거지, 결국에는. A의 지각은 생성된 후에 남쪽으로 이동을 하였다. 남쪽이 아니라 어디로 갔어요? 지금. 남쪽이 아니라 어디로 갔어? 점점. 지금 복각을 봐봐요. 여기가 육십구 도고 육십팔 도예요. 생성된 당시가. 그러면은 복각이 실제로는 여기 정자기로 치면 얼마가 됐다는 소리야? 육십구, 육십팔 이렇게 된 거란 말이에요. 그쵸? 그럼 얘가 지금 복각이 어떻게 됐어? 더 커진 거야? 작아진 거야? 이거 실제로는 정자기 때는 복각이 얼마가 나와야 돼? 마이너스 육십팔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결국에. 자기 바뀌어서 그런 거지. 그러니까 얘는 점점 어디로 간 거야? 복각이 일로 갈수록 어떻게 됐어? 커졌죠? 어, 그러니까 어느 쪽으로 내려간 거야? 남쪽으로 내려가야 커지는 거지, 복각이. 그러니까 여기 남쪽. 그 다음에 A의 해양은 지각이 생성된 후에 남쪽으로 이동을 하였다. A의, 근데 여기서 얘는 해령을 두고서 얘는 남쪽으로 이동을 한 거죠. 얘는 어디로 가야 돼? 반대편이니까? 북쪽이지. 그치? 왜냐면 해령은 발산이기 때문에 서로 어느 쪽으로 가요? 반대 방향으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은 남쪽, 이쪽은 북쪽. 그러니까 이건 틀렸네. B시계는 북반구에 있었던 자체가 없어요. 얘는 남반구에 있었던 거니까. A가 C보다 더 저위도에서 생성이 되었다. 자, A하고 C하고 보면은 복각이 얼마예요? A는 마이너스 육십오 도죠. 그 다음에 C는 마이너스 육십구 도죠. 그쵸? 그러면은 복각이 어느 게 더 큰 거야? 둘 다 남반구를 기준했을 때 A가 큰 거지. 그러니까 누가 더 고위도야? C가 더 고위도죠. 결국에. 그지? 자.